우리가 말씀을 붙든다는 것은 저는 나는 할 수 없어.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실 거야. 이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었어요. 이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그래서 첫, 첫 번째 말씀으로 우리 목양중앙교회 우리 성도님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근데 그 변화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변화를 이렇게 느끼고 경험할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근데 아무것도 변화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안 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어떤 변화, 생각의 변화, 행동의 변화, 뭔가 변화가 있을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그동안에 있는 경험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말씀에 반응하게 하세요. 이것이 은혜 받은 성도의 변화라는 거예요. 사실 경험은 사람들을, 사람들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유익한 재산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경험은 매우 유익합니다. 그래서 경험이 있는 사람과 경험이 없는 사람 차이가 커요. 이렇듯 일상 속에서 하게 되는 경험은 우리의 지식이 되고 지혜가 돼요. 좋은 재산이 됩니다. 자, 그러나 이 말, 이 경험이 말씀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말씀이 더 힘이 있습니다. 말씀이 더 힘이 있어요. 경험보다 말씀이 더 힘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밤이 새도록 물고기를 잡았는데 몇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피, 피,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한 마리도. 그래서 이제 그물을 씻고 있는 거예요. 어떤, 어떤 표정이었을까요? 아이고 힘들어. <laughs> 이런 표정이었어요. 열심히 일했는데 성과가 없으면 더 힘들잖아요. 아이고 힘들어 하고 축 처져가지고 이렇게 그물을 이렇게 히, 힘, 힘없이 힘겹게 이렇게 씻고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막 생각하고 있어요. 아유, 내가 몇 번을 던졌더라. <laughs> 물고기를 한 마리, 한 마리도 못 잡았네 이러고 있었을 거라는 거죠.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시고 베드로의 배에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 한번 볼까요? 삼 절 말씀 같이 시작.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말씀을 가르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시 말씀하세요. 가서 고기를 잡아라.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베드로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아이고, <laughs> 내가 또 내가 밤이 새도록 지금 내가 수십 번을 던져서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마음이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물을 또 던지라고요? <laughs> 이런 마음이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신이 나서 던졌겠습니까? 아니에요. 아, 힘들어. 아유, 힘든데 또 무슨 그물을 던지라고 하시는 거지? 이랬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의 반응이 어땠는지 아세요? 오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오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보면 무엇을 의지했다고요? 말씀. 보세요. 베드로는 지금 밤이 새도록 자기의 경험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어요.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 무엇을 의지하겠다고요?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기 때문에 하기 싫을 텐데, 다시 그물 던지는 게 지금 힘이 들어서 싫을 텐데, 경험과 말씀이 만나면 말씀이 힘이 있다는 거예요. 경험으로는 아유 이제 도저히 못하겠어요. 이게 경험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생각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만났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또 내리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놀라운 것은 뭐냐면 베드로는 어부고 예수님은 직업은 예수님의 직업은 목수예요. 목수는 뭐 만드는 거예요? 뭐 이런 의자 이런 거 만드는, 만드는 거잖아요. 목수. 그러면 고기는 누가 더 잘 잡아요? 어부가 더 잘 잡아야 되죠. 베드로가 더 잘 잡아야 되죠. 그런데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비전문가가 전문가에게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비전문가가 와갖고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그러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어요? 기분 나쁘죠? 어, 내가 전문가인데 왜 나한테 비전문가가, 내가 그거 잘하는데, 내가 지금 이거를 몇 년 동안 했는데, 이런 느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놀라운 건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예요.
무엇을 듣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은 경험보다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힘이 있어요. 나는 할 수 없다라고 자꾸 얘기하는데, 아, 난 못해요. 나는 포기할래요. 이렇게 나는 생각하고 있는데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은 능력이 있으시구나. 이 생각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보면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이 빌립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막 나다나엘이라는 친구한테 가요. 가가지고 내가 누굴 만났는지 누굴 만났는지 아니? 막 이러면서 내가 유, 모세가 율법에서 기록한 그 선지자를 만났어. 구원자를 만났어 라고 얘기를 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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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다고. 나사렛은 성경에 기록도 없어 거의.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사람이 나올 수 있겠니? 라고 나다나엘이 이렇게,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그 얘기를 예수님께서 들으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나다나엘에게 말씀하세요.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이 말씀을 딱 한마디 하셔요. 그랬더니 나다나엘이 엎드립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뭔 일일까요? 이게 무슨 일이냐면 나다나엘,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는지, 누구를 기다리고 있었는지 예수님께서 그 사실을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너가 거기 있었다는 거 내가 봤어. 딱 이러니까 모든 생각을 들킨 사람처럼 나다나엘은 바짝 엎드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말씀 앞에 엎드리게 된다는 거죠. 나다나엘은 지식이 있었어요. 경험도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됐을 때 그는 말씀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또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사십 년 동안 걷지 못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성전 미문에 어, 그 성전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구걸하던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의 생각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까요? 나는 사십 년 동안 걷지 못했어. 앞으로도 못 걸을 거야. 그래서, 그래서 내가 먹고 사는 방법은 구걸하는 것밖에 없어. 생각이 이랬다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안에 경험은 뭐냐면 구걸하는 것과 나는 걸을 수 없다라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갔다가 그 사람이 앉아있는 것을 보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해서 선포했을 때 일어나 걷는 거예요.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이 걷기 시작합니다. 뛰기 시작해요. 그리고 어딜 들어간지 아세요? 성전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해요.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면, 진리가 선포되면 할 수 없었던 일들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말씀에는 그래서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고 우리가 하지 못했던 일까지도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인생에 들어오는 순간 경험이 아닌 말씀을 따라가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말씀을 따라가게 됩니다. 문제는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때 우리가 경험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변화, 이 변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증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셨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 증거가 변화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예요. 변화는 그래서 은혜다라는 거예요. 생각의 변화는 은혜인 거예요. 아, 나 이제부터 이렇게 살아야지. 나 이제부터 하루에 성경 한 장은 꼭 읽어야지. 이런 변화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오늘부터 성경 백 장씩을, 이건 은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못할 거니까. 백 장씩 읽는다고 하시면 안 돼요. 하루에 한 장, 하루에 세 장, 하루에 다섯 장, 뭐 이 정도는 괜찮은데 하루에 나는 백 장을 읽어보겠다. 이건 은혜가 아니에요. 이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이런 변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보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온다면 이게 그 생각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이 원하시는 대로 생활하고 그리고 말하고 실천하며, 사, 실천하며 따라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의 은혜가 우리, 우리를 이끄시고 있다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족할지라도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조금이라도 그런 변화가 있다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 베풀어주고 계시는구나. 아, 하나님께서 나를 그냥 두지 않으셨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계시는구나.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이 우리를 기적의 삶으로 이끄신다는 거예요. 말씀은 우리를 기적의 삶으로 이끌어, 이끌어가세요. 베드로는 눈앞에 기적을 경험하게 되어 지금 한 마리도 못 잡았었는데 두 배의 채울 만큼 가득 물고기를 잡았다는 거죠. 이게 지금 얼마 만에 잡은 거예요? 한 번에, 한 번에, 몇 번 만에? 한 번에, 한 번에. 밤이 새도록 수십 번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한 번에 두 배 채울 만큼 물고기를 잡았어요. 베드로는 물고기를 많이 잡았다는 기쁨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뻐서 너무 좋았고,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런 기쁨도 있었지만 지금 일어나는 이, 이 기적이 두려움이 섞인 놀람의 얼굴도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인가?
그리고 베드로는 그런 그런 기쁨과 이 놀람, 놀람을 가지고 이 동료들에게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어떻게 이제 지금 이렇게 가득 채웠잖아요. 그러면 힘을 줘야 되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하면, 여러분 힘 주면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말하는 건 힘을 안 줬다는 게 말하는 사람은 힘을 안 줘서 그래요. 하면 힘을 이렇게 숨을 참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말로 부르지 못하고 <laughs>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육 절 칠 절 말씀 한번 볼까요? <laughs> 육 절 칠 절 시, 시작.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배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그렇죠? 말할 힘도 없어요. 지금 이거 당기라고 이거, 이거 버텨야 되잖아요. 아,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 기적이죠. 주변에 있는 그 친구들도 사람들도 이 기적을 보면 얼마나 놀랐을까요? 베드로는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기적을 지금 맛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그를 찾아왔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더니 기적을 맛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기적은 언제 경험할 수 있을까요? 이런 기적은 어, 이, 이런 기적을 경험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있어요. 그 결정적인 순간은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갈 그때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그때 이런 기적을 어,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기적을 경험하고 싶다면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누군가가 만난다는 건 인격과 인격이 만나는 거잖아요. 그 대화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예수님과 만나고 주님의 말씀과 만난다는 것은 말씀이 이렇게 대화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한테 들려주고 하나님, 아 맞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고 그 말씀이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는 것, 이렇게 만나야 된다는 것이죠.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이 지났어요. 나흘, 나흘. 사일이 지났어요. 그러면 무슨 냄새가 날까요? 네, 썩, 썩은 냄새가 이제 나기 시작을 해요. 사람들은 그래요. 예수님 조금만 빨리 오시죠. 조금만 빨리 오시죠. 그러면 나사로가 살아났을 텐데. 아니, 사일이 뭡니까? 이 사일이 뭡니까? 한 죽은 지 하루, 아니 죽은 지 이틀 정도였으면 그래도 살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 오셔 살려주시지 않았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일부러 나흘이 지나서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들은 이제 불가능하다고 여길 만한 시간이었죠. 이제 살 수 없어. 예수님이 오셔도 못 살릴 거야. 이런 마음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 일어나는 일은 무엇입니까? 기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세요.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했을 때 <laughs> 붕대 감고 이렇게 나오고 나오, 나오는 나사로를 보게 되면 이 기적이죠. 기적입니다.
그런데요, 이 나사로의 기적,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기적을 베푸셨다는 거 아세요? 어떤 기적을 베푸셨냐면, 나사로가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잖아요. 이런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영적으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죄로 인해서 죽었던 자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도 못했는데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어요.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기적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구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나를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구나. 이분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에 기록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고백하는지 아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저는 영원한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니까요. <laughs> 믿음으로. 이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그전에는 이렇게 고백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을 때 우리는 기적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죽으신 다음에 이제 예수님 죽으셨구나 하고 쭉 찾았고 엠마오로 고향으로 돌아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두 제자가 아마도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실 것을 잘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축 처져가지고 설마 에 이러면서 이게, 이게 한숨도 쉬면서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때 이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그들 곁에 오셔가지고 말을 걸기 시작하셨어요. 무슨 일이요? 막 이런 거, 무슨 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그러시오? 막 이러, 이러면서 길을 가다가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을 풀어서 예수님에 관한, 관한 기록된 구약 성경을 풀어서 제자들에게 알려줍니다. 말씀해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근데 그때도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어요. 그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걸 깨닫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떡을 뗄 때, 근데 어떤 장면이 생각났을까요? 떡을 떼는데 어떤 장면이 생각났을까요? 최후의 만찬. 예수님께서 이, 이, 이 떡은 내 살이, 내 살이라. 그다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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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술은, 이 포도주는 나의 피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때가 떠올랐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아, 예수님이다. 그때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의 고백이 뭐였냐면, 그분이 성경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냐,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이해가 될 때 우리는 뜨거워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요. 왜냐하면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했기 때문에. 분명히 삶이 바뀌죠. 어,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는 기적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기적을 알 수 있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나온 시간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그때 아유 하나님 좀 도와주시지 이러면서 아유 그때 너무 힘들었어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런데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가르쳐 주시냐면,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적을 베풀어 주시지 않으셨다면 내가 이렇게 안 됐을 거야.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알면, 말씀을 깨달으면 과거에 있었던 그 일들, 지나온 일들도 그때가 기적이었구나. 나는 원망했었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기적적으로 나를 인도해 주셨구나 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날마다 기적의 삶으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근데 이걸, 이 기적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예수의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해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그랬단 말이야. 훔쳐갔다고 해라, 이렇게. 어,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작은 일에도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따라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말씀이 잃어버렸던 인생의 목적을 되찾게 하신다는 거예요. 잃어버렸던 인생의 목적을 되찾게 하신다. 결국 말씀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실 줄 믿습니다. 십일 절에서 볼까요? 십일 절 시작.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른. 여기서 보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렇게 했어요. 모든 것을 버렸다는 것은 지금 두 배에 가득 채운 물고기를 다 버렸다는 거예요. 그걸 놓고 간다는 거예요. 다 버리고 버리고 또 무엇을 버렸을까요? 배와 그물을 버리고 누구를 쫓아갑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인생의, 인생의 목표가 방향이 달라진 거예요. 베드로는요, 어부였잖아요. 평생 먹고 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배와 그물이 필요하다고요. 근데 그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자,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방향을 바꿔서 예수님을 따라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인생은 이제는 배와 그물을 의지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을 의지하는 인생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잃어버렸던 인생의 목적을 되찾게 하시는데, 자, 방향을 바꾼 거잖아요. 근데 이 방향을 바꿨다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인생을 되찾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어떻게 됐습니까? 회복됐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바꾼 게 아니라 되찾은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였다가 끊어졌다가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이것은 이것과 같습니다. 잃어버렸던 양을 되찾은 것과 같은 거예요. 집 나갔던 아들이 되돌아온 것과 같은 거예요. 그렇죠? 아들이 아니었었는데 아들이 된 게 아니라 아들이었었는데 집을, 이 못된 자식이 집을 나가가지고 <laughs> 어, 어, 방탕한 삶을 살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아, 여전히 아들이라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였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아직 때가 아니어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했는데 때가 되어 하나님께 돌아온 거야. 이거는 인생을 되찾게 된 겁니다.
아, 그래서 인생의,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는 것은 사실 바꾸는 것이 아니라 원래 있었던 것을 되찾은 것이다 라는 거예요. 원래 있었던 잃어버렸던 진리를 되찾은 거예요. 원래 있었던 잃어버렸던 인생의 목적을 되찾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방식이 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고 했어요. 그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이, 이것대로 그렇게 살라고 하시는 거죠. 이것은 잃어버렸던 인생의 목적을 되찾는 거예요. 예배를 잘 드리는 건, 아, 나 오늘 예배를 내가 제일 잘 드린 것 같아 하고 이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내가 예배를 제일 잘 드렸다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원래의 목적대로 예배자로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이런 잃어버렸던 진리, 잃어버, 잃어, 인생의 목적을 되찾게 되는 사람들에게는 결단이 따라오게 됩니다. 결단. 다시 인생을 되찾았기 때문에 결단해야 되는데, 이것은 방금 전에 십일 절에 봤던 것처럼 어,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리는 결단을 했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결단을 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그것이 최고였고 나를 지탱해 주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버리고 버리고 내가 이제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신 줄 알고 따라가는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 여인은 물동이를 이렇게 얹고 이제 물을 기르러 갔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물을 길다, 길다가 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막 대화하다, 대화를 하고 나서 이는 어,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사, 사실을 알게 돼요. 그 다음에 그가 한, 그녀가 한 일은 뭐냐면 물동이를 버려두고 버려두고. 사실 그 여인에게 이 물은 생명과 같아요. 왜냐하면 나를, 내가 살기 위해서 물을 기르러 간 거거든요. 사실 그렇지 않으면 지금처럼 물 시키면 이렇게 배달 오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택배로 딱딱딱 오면. 그 당시에는 그게 아니에요. 이 여인이, 사마리아 이 여인이 물을 길지 않으면 물이 없는 거예요. 물을 얻을 수가 없어요. 살기 위해서 물이 필요했어요. 근데 그 물동이를 어떻게 했다고요? 버려두고. 어디로 갑니까? 마을로, 마을로, 마을로 들어가요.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가는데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피해 다녔던 그, 그 여인이 이제 사람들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직접, 적극적으로. 그 발걸음이 어땠을까요? 터벅터벅이었을까요? <laughs> 아니면 우리 빠른 걸음 있잖아요. 빠른 걸음, <laughs> 빠른 걸음. 뛰, 뛰지 않아도 막 빠른 걸음 있잖아요. 아, 빨리 전하고 싶어. 빨리 말하고 싶어. 이런 느낌이었을 거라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 예수님을 말하고 싶어서 예수님을 따르는 그 걸음걸이였다라는 것이죠.
또, 또 한 여인이 나오는데 에스더라는 여인이에요. 에스더는 페르시아에서 왕비가 돼요. 굉장히 높은 위치가, 위치에 올라가죠. 그런데 이 에스더는 이스라엘 백성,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게 되었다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때 모르드, 모르드개가 어, 사촌 오빠인데 모르드개가 어, 에스더여, 당신이 왕비가 되었다고 해서 안전할지 모르겠지만 민족들은, 우리 동족들은 다 죽게 되었다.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그가 얘기합니다. 그때 에스더는 내가 삼 일 금식하고 내가 왕께 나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에스더가 삼 일 금식하고 왕에게 나간다고 하잖아요. 그 당시에 규례를 보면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비라도 부르지 않았는데 가면, 먼저 왕에게 가면 이것은 죽음이었어요. 죽을 수 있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에스더의 고백이 뭐였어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한 거예요. 내가 왕 앞에 나아가서 할 말은 하겠다. 내가 죽더라도 할 말은 하겠다. 내 동족들을 살리기 위해서 할 말은 하겠다. 그래서 죽음을 결단하고, 예, 죽음을 결단하고, 그래서 안전을 버리고 죽음을 결단하고 에스더는 왕 앞으로 가게 됩니다. 누굴 살리기 위해서요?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에스더를, 에스더를 볼 때 사실 예수님이 생각이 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멈추지 않으셨어요. 생명을 버릴 각오, 생명을 버릴 결단을 가지고 십자가로 가셨어요. 예루살렘에 가실 때 나귀 타고 가셨잖아요. 들어가실 때 그 왜 들어가시는 거예요? 십자가 지시러 가신 거예요. 십자가 지시러. 영광 받으시러 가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지시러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생명을 버릴 결단을 하셨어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구원을 얻었잖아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잖아요. 보세요. 잃어버렸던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다시 되찾아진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결단은 매우 소중해요. 근데 이, 이런 사마리아 여인이나 에스더나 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이렇게 해야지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도록 말씀에 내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야 되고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말씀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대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생각과 우리의 시선이 하늘로 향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며 인정하며 살아갈 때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즐거운 그리스도인, 즐거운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어요. 이런 가사가 있어요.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줬던 것 이제는 값없다. 이런 고백해요. 이제는 값없대요. 빨간 글씨 보이시죠? 이전에 줬던 것. 제가 아까 설명했던 다 그걸, 그것을 의미해요. 그전에는 내가 이게 진짜라고 생각하고 이게 맞아, 내가 이 길로 가야 돼 라고 생각했던 것이 주님을 만나는, 주의 말씀을 만나는 순간 이게 아니었구나. 그것이 아니었구나. 이전에 줬던 건 이제는 값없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빨간 글씨가 뭐예요? 찬송과 기도로 주와 함께 살. 아, 이게 진짜구나. 이런 삶이 진짜구나. 이것이 행복한 삶이구나. 이게 진짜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전에는 좋았고 값진 것으로 여겼던 것이 이제는 값없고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가장 값진 것인 줄 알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